자, 형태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보자. 형태. 아, 이 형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게 좋은 이야기인지 나쁜 이야기인지 사실은 이거를 음, 아, 얘기하기가 어렵다. 형태. 형태는 우리가 는 내가 뭐라 그랬냐면 공간이라고 얘기했다. 형태와 공간은 같은 이야기를 했지. 공간이라는 것은 결국 세 축을 가진다. 어디? X, Y, Z축. 상하 좌우 앞뒤에 대한 축. 이게 뭐야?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라는 뭐야? 부피의 세계를 얘기한다. 이게 공간이라는 거지. 맞지? 형의 투디에 대한 태를 갖추는 거. 이게 형태라는 얘기지. 형태가는 곧 공간이라는 얘기고. 우리는 이게 형태가 곧 공간이라고 생각하는 이게 어, 가리키는 게 조금 음, 입시에서도 마찬가지고 좀 위험한 부분이 사실은 있지. 그래서 입시 미술이라는 어떤 어, 부분이 특히 입시 미술이 특히 입시 미술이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는 이런 입시 미술이 입시라고 행해지는 어, 정의하고 있는 부분은 어, 나름 자기들이 객관성을 가지고 객관성의 잣대를 가지고 평가를 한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그 객관성이 마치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야. 정답. 알고 보면 아, 이 형태와 공간을 가리키고 이거를 어, 반복시키고 이거를 강조시키고 하는 것들은 하는 것이 이게 좋은 교육인가, 교육의 방향이 맞는가, 맞지? 이 문제는 좀 다뤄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야. 맞지? 그래서 입시 미술이 사라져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입시 미술이 사라져야 되는 이유 하나가 인체 수채화를 그리든 정물 수채화를 그리든 정물화를 그리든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어, 기초 디자인의 형, 형식을 가지는 뭐 발상기디, 뭐 일반 기디, 뭐 아니면 뭐 사고 발상, 뭐 여러 가지 국민대 형식 뭐 이래가지고 사실은 모든 형식들이 어떤 특정한 형태를 그리지 않고는 형태를 그리지 않고는 평가가 불가능하지.
이걸 우리가 객관적으로 자꾸 평가를 한다고 이야기를 해. 그래서 평가를 네 명 내지 다섯 명의 교수가 평가를 해서 뭐 합산 점수를 내던가 평균 점수를 내던가 아니면 최고점 최저점을 빼고 평균 점수를 내가지고 그게 마치 객관적인 정답인 양 막 광고를 하고 떠들어서 어, 좋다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과연 그런가? 라고 따지면 아니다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입시 미술을 아니면 입시 미술 아니어도 마찬가지야. 미술이라는 교육을 해서 어떻게 바보를 만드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야. 바보. 어, 바보. 뭐 어떤 바보? 그냥 기계를 만드는 거지, 기계. 그치? 그럼 우리가 미술, 아름다운 미술 활동 중에 이 많은 미술 활동의 뭐 많은 영역 중에 그림 그리기, 이게 하나의, 하나의 어, 작은 카테고리일 뿐이지. 만들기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뭐, 뭐 대지 미술도 있고 뭐 많잖아. 마치 설치 미술 뭐부터 시작해가지고 추상 미술부터 많은데 구상 미술의 그림 그리기를 우리가 가리키는 거를 어, 중점적으로 하잖아. 그래서 이게 뭐가 문제가 있다라는 거지, 문제. 왜냐면, 어, 왜냐면, 그래서 입시 미술이 문제가 있는 게, 어, 이건 얘기하면, 음, 비난의 화살을 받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그림의 목적은 뭐냐면, 우리가 음악의 목적, 내가 피아노를 친다. 피아노를 잘 치는 게 목적인가? 그게 아니라는 거지. 맞지? 우리가 디자인의 목적이 뭐야? 디자인을, 아니, 저, 디자인의 목적이 아니라 조형 원리와 조형, 음, 이론을 알고 조형 원리를 쓰는 이유가 뭐야? 써먹을 수 있는 이유가 뭐야? 목적이 뭐야? 목적이 뭐야? 심리에 대한 연구지. 심리. 심리는 뭐냐? 감성이거든. 심리는 감성이거든. 이거는 생각이라는 차원과 비슷하기도 하고 다른 영역대기도 하단 말이에요. 그러니 결국 결과적으로 항상 얘기하는데 우리는 목적이 조형, 조형에 대한 심리를 이야, 이야기하는 거야. 이걸 배우기 위한 거거든. 과연 그런가? 과연 그 느낌이 들어? 이렇게 묻는 거지.
예를 들어서 음, 입시 미술을 형태를 직접 치지 않고 이것도 객관적으로 일, 이, 삼, 사, 오 해가지고 뽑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본 그림 중 슬픔을 가장 잘 표현한 그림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왜? 볼 줄만 알면 되니까. 그 심리를 체크할 수 있으면 되니까. 사람 눈을 어, 오지선다로 해가지고 가장 슬퍼 보이는 눈은 어떤 건가요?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 맞지? 뭐 예를 들어서 앵무새의 느낌을 가장 잘 표현한 그림은 무엇인가요? 그 심리를 알면 되잖아. 맞지? 어, 꼭 오지선다로 해가지고 어, 뭐 제일, 제일 어, 느낌이 강한 거는 오 점 주고 사 점 주고 삼 점 주고 이래도 되고, 아니면 어, 좀 성의가 있다면 십지선다 할 수 있지. 십 점 주고 구 점 주고, 그럼 또 좀 더, 좀 더 이렇게, 어, 세세히 구분할 수 있겠지. 그 뜻은 뭐냐면 우리가 내가, 어, 형태를 강조하지만 이 형태가 강조된 이게 마치 전부라고 착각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늘 얘기하지만 이 형태는, 형태는 결과적으로 뭐야? 변화를 하지. 형태가 변화를 한다는 거는 영원하지 않다라는 거야. 이게 가변적이라는 거지. 무조건. 형태가 전부라고 생각하기가 쉽다라는 것은 우리가 시각적으로 보이는, 맞지? 이거를 조형적인 분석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어, 뭐, 그래서 결과적으로 인간이 시각이 선명해짐에 따라서 다른 감각들이 상실되어 가거나 퇴보되어 간단 말이야. 그래서 눈으로 보여지는 모든 세상이 마치 백 퍼센트 진실이라고 착각하는 문제를 발생시켰어. 맞지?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어야 되는 것처럼, 그러면 이게 진실이라고 믿는 것 때문에, 것 때문에, 진실이라고 믿는 것 때문에 문제는 생각이, 생각이 어디에 시각적으로 보이는 거에 갇혀버렸다는 얘기야. 이러지 않은 사람이 거의 없다라는 거지. 어디 갇혔어?
삼 차원에 뭐가 갇혔어? 사 차원과 오 차원과 육 차원과 칠 차원이 어디에 갇혔다고? 삼 차원에 갇혀버린 거야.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나 다른 모든 것들은 어쩌면 삼 차원적인 물질이 아니고 물체가 아니고 그런 어떤 파동이나 그런 것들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삼 차원적인 형태와 물체에 갇혀버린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림을 잘 그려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 그러면 못 그려도 돼. 아무런, 아무것도 필요 없어. 못 그려도 상관이 없어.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그 생각을 어떻게 표현했는가가 중요해지는 것이지, 그림 자체가 똑같고 안 똑같고 예쁘고 안 예쁘고 라는 것은 중요하지가 않다라는 얘기인 거야. 물론 상업미술인 어? 디자인의 영역에서는 상업적이기 때문에 선택되어져야 되고 어, 현재를 어, 대변할 수 있는 디자인에 대한 사람의 생각에 맞춰야 되는 부분 때문에 또 그런 사람이 대부분이라면 어쩔 수 없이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음, 그거는 실무 디자인을 얘기하는 거지. 실무 디자인. 지금 당장 필요한 디자인을 해야 되는 경우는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지. 그러나 내가 얘기하는 것은 실무 디자인이 아니라 뭐냐면 어, 그림의 영역에서 진짜로 추구해야 되는 것은 실제하고 똑같이 그리지, 그리고 그리지 않고가 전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야. 그래서 애들을 가르쳐 보면 그림이 잘 나오면 기쁘고 그림이 못 나오면 슬프고 그림이 예쁘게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좌절을 하고 한다는 얘기야. 입시니까 어쩔 수 없는 그 제도의 틀 안에서 움직여야 되는 부분 때문에 정말 어쩔 수 없는 문제긴 하지. 그러나 그렇게 가르치지만 근본적으로 꼭 알아야 되는 게, 꼭 가르쳐야 되는 게, 아, 이것은 버려야 되는 거다 라는 것을 반드시 먼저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형태나 양감이나 아니면 기타 시각적인 조형 요소를 가르치는 게 맞는 것 같다는 얘기지. 그래서 우리가 형태를 뭔가를 삼, 삼 점 투시로 보는 거를, 음, 분석하는 이유는 그 삼 차원적인 공간을 벗어나기 위한 거야. 그래서 이해를 하는 거지. 이해를 하는 거야. 암기할 수 없는 부분이지. 맞지? 충분히 이해가 되면 어떻게 돼? 넘어갈 수 있다는 거야. 충분히 이해되면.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형태를 배운다라고 생각을 해주자고. 어, 맞나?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음, 그래도 괜찮다. 어. 자, 음, 그래서, 어, 삼 차원적인 이야기를 좀 더 하자면, 자, 이런 부분이지. 우리가 일 점 투시라는 것은 소실점 한 개를 사용했다 이거지. 종이 안에 이 일 점이 있어야 된다 이게 아니고 일 점, 일 소실점을 사용했다 라고 보면 일 소실점을 이용해서 그린 거고, 이 소실점을 사용했다 하면 이 소실점으로 그린 거고, 일 소실점으로 그리고 소실점이 세 개가 두 개가 생기고, 그 다음에 소실점이 세 개가 생기고, 여기에 대한 규칙성은 다 이야기했지. 맞나? 그러면 사소실점은 이렇게 생기겠지. 맞지? 왜 생기는지 내가, 내가 충분히 설명을 한 것 같다. 맞지? 사소실점 나오는 이유와 사소실점의 특징을 이야기한 것 같다 말이야. 모르겠는 사람은 찾아보면 된다. 물론 궁금하지는 않을 거야. 뭐 이런 것까지 할 필요가 있나? 이렇게 이렇게 그렸을 때 이렇게 그렸을 때 요게 구십 도를 만들고 요게 구십 도를 만들고, 그치? 요렇게 만들어지겠지.
요게 구십 도가 만들어지고 요게 구십 도가 만들어지는 거. 그치? 그럼 요것도 구십 도가 만들어지고 요것도 구십 도가 만들어지지. 그치? 그럼 결국은 정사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 네 개의, 정사각형 네 개의 이야기다. 이래 보면 된다는 얘기야. 정사각형 네 개가 아니라 정사각형 한 개의 이야기다. 이게 사 점 투시지. 모든 형태의 기준은 누구냐? 정사각형이야. 정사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에, 정사각형이 네 개 모였을 때 이루어지는 게 정육면체지. 정육면체. 정사각형에서 정육면체로 이루어지는 요 애가 모든 형태와 공간의 기준이다. 여기서 이루어지는 애다 라는 거야. 이게 사, 사소실점 투시지. 사소실점 투시. 소실점을 네 개 썼다. 이런 얘기지. 그럼 오소실점은 뭐야? 오점 투시는 뭐야? 이 중간에서 이루어지는 이야기란 말이야. 내가 오점 투시까지 설명은 안 했나? 안 했지. 오점 투시는. 오점 투시는 설명을 안 했다. 맞지? 사저, 사소실점으로 보면 얘가 여기서 이루어지는 이 규칙성에 대한 공유를 찾아낼 수 있다 그랬어. 이 공유. 이 공유를 찾아낼 수 있다는 거지. 여기서 이루어지는 이 공유를 찾는 게임이 되는 거야. 이 공유, 이 공유, 이 공유, 이 공유. 그래서 이 공유를 찾을 수 있다라면 뭐다? 이 구에 대한 표면을 계산해내는 표면에 대한, 이 표면에 대한 현상을 어떻게 계산해낼 수 있다는 거지. 뭐하고 똑같냐면, 어? 우리가 구슬, 맞지? 동그란 구슬에 비친 뭐 형태, 그 다음에 내 눈동자에 비친 온 세계들, 이런 거를 해석하려면 결국 사소실점을 봐야 된다는 거야. 사소실점. 거기에 더 근원적인 애를 뽑아내는 게 뭐다? 오, 오점 투시가 되는 거야. 점을 하나 더 사용하는 거지, 이렇게. 근데 결과적으로 이것도 봐봐. 이게 정원으로 보인다는 거야. 정원. 기하학으로 정원으로 가지.
얘가 또 멀어지면 어떻게 돼? 일소실점이 되는 거야. 일소실점. 하나가 일소실점이 되는 거지. 그럼 이 하나가 멀어졌을 때 보이는 이 세계가 우리가 우주를 보면 알 수 있지. 어, 태양계. 맞지? 태양계에서 벗어나서 우리 은하, 우리 은하에서 벗어나서 옆에 있는, 어, 근처에 있는 인근 은하, 안드로메다 은하, 수없이 많은 은하들, 맞지? 또 압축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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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축되면 이게 결국 거시적인 세계와 미시적인 세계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어진단 말이야. 인간의 기준으로 봤을 때. 인간의 기준에서 봤을 때 거시적인가? 눈에 보이지 않는 미시적인 세계인가? 이런 이야기가 되겠지. 그래서 다시 얘기하자면 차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의 차이를 이야기한다고 얘기했고, 일 점 투시 플러스 이 점 투시 플러스 삼 점 투시 플러스 사 점 투시 플러스 오 점 투시 플러스는 다시 육 점 투시로 가고 다시 칠 점 투시로 가는 이런 세계들이 열리겠지. 맞지? 그럼 우리가 삼 차원적인 이야기, 사 차원적인 이야기, 오 차원적인 이야기, 육 차원적인 이야기, 칠 차원적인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야. 맞지? 근데 자꾸 뭐야? 이 앞서 나가야 되는 이게 근본적인 우리의 삶의 목표라면 우리가 그림을 그려서 자꾸 구상적이고 눈으로 보이는, 보이는 세계만이 진실이고 그것만을 목표로 달려갔을 때는 생각이 여기에 머무르게 된다는 거야. 생각이. 그러면, 어, 더 발전하지 않는, 어, 그림을 그리거나 더 발전하지 않는 뭐 디자인이 나오거나 그러겠지. 그 얘기는 우리가 나올 수 있는 모든 작품들이나 예술품들은 많이 나왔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자인이나 그런 것들은 계속 새로운 것들이 또 나오고 있거든. 생각의 틀이라는 게 우리가, 우리가 사 차원으로 가면 삼 차원을 버리는 게 아니라 오 차원으로 가면 사 차원을 버리는 게 아니라 오 차원으로 가면 일, 이, 삼, 사 차원을 다 가지고 가는 거고 육 차원으로 가면 얘들을 다 가지고 가게 되는 거야. 야들과 야들은 별개가 아니고 야들을 가지고 가는 거야. 얘들을 가지고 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차원계에 대한 부분을 생각의 범위지, 한마디로. 한마디로 생각의 범위야. 내가 이렇게밖에 할 수 없다. 나는 이런 스타일이고 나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나는 이런 것들을 좋아한다 라는 그런 규정된 생각의 틀을 자꾸 깨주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삼 차원적인 부분을 충분히 이해를 하고 충분히 이해가 됐다라면 버려야 되는데, 입시 미술이라는 게 결국 여기에 매진을 하게 만들어서 마치 이게 전체고 전부인 양 취급하게 만들어버리는 문제점이 발생이 된다는 거야. 그렇게 됐을 때 마찬가지지. 맞지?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야. 충분히 뭔가가 익혀졌으면 다른 걸 찾아야 된다는 거야. 충분히 익혔으면. 음. 충분히, 아, 충분하지 않다라면 더 해야 되고. 그런 개념에서만 형태를 이해하고, 어, 이해하고, 어, 충분히 이해하고 넘어가자는 거지. 그런 개념이라고 받아들여야 돼. 내가 형태가 무조건 중요하고 형태가 다다, 형태가 끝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오직 삼 차원적인 시각적인 부분에서를 얘기하는 거지, 실제로는 그 이상의 범주를 넘어가야 된다라는 기본 바탕을 깔고 얘기하는 거다라는 얘기야. 이해되지? 그래서 사, 이 뭐야, 사 점 투시를 나중에 또 설명하고 오 점 투시도 우리가 한번 설명해 보자 라는 이야기라는 얘기야. 그래서 형태가 이 삼 차원을 이해하는 측면에서 중요하다 이런 얘기지. 그러면 이 삼 차원적인 형태를 자꾸 이야기하다 보면 뭔가 부족하고 궁금한 부분들이 자꾸 생겨나게 돼 있단 말이야. 삼 차원적으로 해석되지 않는 부분들이 너무나 많지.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음, 질문들은 다시 사 차원적인 어, 물질이 아니지. 사 차원적인 생각들로 뭔가를 채워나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인 거야. 어, 잡다한 얘기는 요까지 하고, 어, 어떤 형태를 떠볼까? 형태를 한번 또 떠보고 넘어가자. 어, 오늘은 그냥 요까지.